생방송 시작을 알리는 불이 들어오고 맑고 고운 목소리가 부스에 울려 퍼집니다.
그것을 통한 단련과 어려움에 대한 시련은 어떤 걸까요?
호주에서 사 년 넘게 이어지고 있는 한국어 라디오 방송 달나라입니다.
시련에는 우리들의 진솔한 이야기를 나눠보는 안녕하세요. 달나라 디제이 곽신아입니다. 여러분은 아픔과 시련의 차이를 알고 계신가요?
호주 정부가 지원하는 다문화 방송국에서 일주일에 한 번 한국어 방송을 진행하고 있는 건데요. 호주 사회와 동포 사회 소식은 물론 마음 따뜻해지는 시와 음악도 함께 소개하고 있습니다.
교민분들이 다 영어를 잘 하시지는 못하잖아요. 그래서 이제 정치적인 부분이나 뭐 이런 교민 소식 같은 거를 영어라서 조금 이렇게 잘못 알고 계신 부분도 있고 한데 저희가 그거를 뉴스를 통해서 그리고 저희가 소식을 전해드림으로써 더 이제 브리즈번이랑 호주에 대해서 더 잘 알게 되시니까 그런 거에 있어서 참 알차고 보람참을 느끼는 것 같아요.
각자 바쁜 일상을 살아가고 있지만 동포를 위한 방송을 만들기 위해 매주 머리를 맞대고 고민을 하는데요. 직접 현장에 나가 한인 동포를 만나기도 합니다.
실제로 이 사회에 이제 소속감을 많이 못 느끼고 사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, 한 라디오 같은 게 공중파에서 나오면서 여기 이제 사회 그 이 이제 혜택을 많이 볼 수 있다는 이제 그런 느낌을 갖게 돼서.
달나라는 영어가 익숙하지 않은 이민 일 세대에겐 지역사회에 대한 이해를 돕습니다. 이 세대에겐 한국어를 잊지 않고 배울 수 있는 매개체가 됩니다.
저희처럼 이제 타지를 떠나온 분들에게 조금이나마 이제 위로가 되어드릴 수 있는 방송, 소통할 수 있는 방송, 네, 그런 방송이 되길 원합니다.
당신의 기회로 같은 말처럼 들리지만 약간의
작은 위로를 위해 시작한 방송이 동포사회를 하나로 묶는 소통구가 되고 있습니다.